바나나는 손쉽게 즐길 수 있는 과일이지만 보관을 잘못하면 금방 검게 변해버리죠. 오늘은 바나나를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덜 익은 바나나는 초록빛이 돌기 때문에 냉장고가 아닌 상온에 두는 게 좋아요. 햇빛이 닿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자연스럽게 익어갑니다. 숙성을 빨리 하고 싶다면 종이봉투에 사과나 토마토와 함께 넣어두세요. 이들 과일에서 나오는 가스 덕분에 바나나가 금방 노랗게 변합니다. 먹기 좋은 노란 바나나는 바나나 걸이에 걸어두면 눌림을 줄이고 통풍이 잘 돼 더 오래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요. 단, 다른 과일 옆에 두면 빨리 익어버리니 가능하면 따로 보관하세요. 만약 이미 충분히 익은 바나나라면 냉장 보관이 좋습니다. 껍질은 금방 갈색으로 변하지만 속은 오히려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돼요. 껍질 색이 변하는 게 싫다면 아예 껍질을 벗겨 밀폐용기에 담아 보관하면 깔끔합니다. 또 하나의 팁! 바나나 꼭지 부분을 랩으로 감싸두면 숙성 속도가 느려져 훨씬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장기간 보관하고 싶을 때는 냉동 보관이 정답입니다. 껍질을 벗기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지퍼백에 넣어두면 23개월도 거뜬하죠. 필요할 때 꺼내 스무디, 아이스크림, 베이킹 재료로 활용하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보관법만 알면 바나나는 마지막 한 개까지도 신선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